요즘에 시장이 계속해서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우라가미 구니오라는 분이 쓰신 주식시장 흐름법이라는 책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라가미 구니오가 쓰신 주식시장을 그 4국면으로 나눠요. 경기 순환에 대한 얘기인데, 경기가 이렇게 좋아졌다가 나빠졌다 하면서 주식시장도 같이 좋아졌다 나빠졌다는 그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경기의 속도와 주식시장의 속도가 조금 달라요. 주식시장이 더 빨라요. 그래서 맨 처음에 그 네 가지 국면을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은, 그 유동성 장세, 우리가 얘기하는 유동성 장세 국면이 있는데, 당시에는 금융 장세라고 했어요. 금융 장세, 그 다음에 실적 장세, 그 다음에 역금융 장세, 역실적 장세, 이렇게 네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 장세는 뭐냐? 그 전이 이제 안 좋았던 거예요. 그걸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유동성을 푸는 거죠. 미국의 연준이나 이런 데서 부양을 해서 끌어올리는 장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실적은 좋지 않기 때문에 금융 장세인 거예요. 금융장세가 첫 번째로 시장에 올리고, 그 다음에 실적장세에 가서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역금융장세에 가서 실적은 아직 괜찮지만 금융 환경이 나빠져서 빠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역실적 장세가 와서 실적이 안 좋아지면 많이 빠진다. 이게 시나리오인데요. 그럼 지금을 맞춰서 생각을 해볼게요. 금융장세는 있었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강력한 금융장세 나왔어요. 유동성을 거의 무한대로 풀어줬죠. 그러면서 장이 급격하게 올랐고 금리는 낮은 수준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 좀 어려워진 이유가, 사실 요즘 제일 어려운 건 뭐죠? 제일 헷갈리는 이유가 항상 뭐 금리가 올라간다, 인플레가 온다 막 이러면서 계속 시장이 흔들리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지금 금융장세는 끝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물론 계속 연준에서는 부양 스탠스가 있고 긴축을 안 한다고 했기 때문에 금융장세 어느 정도 연장은 되지만 어쨌든 실적장세 넘어가고 있어요. 왜냐? 어쨌든 금리가 좀 오르고 있고, 금융장세에서 금리가 낮았는데 그럼 실적장세로 가면서 금리가 올라가지만 실적이 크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냐면 경기가 유동성을 풀어서 경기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로 기업들이 실적이 크게 좋아져서 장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인데, 거기서의 문제는 이전에 논리가 금리가 낮고 유동성을 많이 풀어서 좋았는데 이 논리가 바뀌면서 그 다음 좋은 장이 오는 게 바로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죠. 적응이 바로 되지 않아요. 기존의 좋은 논리가 하나 깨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서 또 이렇게 재밌는 점이, 그 금융장세의 상승장과 실적장세의 상승장 사이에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 반락이 있다고 그래요. 빠졌다 가는 거예요. 빠졌다. 지금 중간 반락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이 쉽게 오르지 못하죠. 계속 기간 조정, 뭐 가격 조정이 자꾸 있고요. 계속 흔들리는 얘기가 나오고 안 좋은 얘기가 계속 나오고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금융장세의 좋은 논리에 익숙해져 있는데 그 논리가 깨졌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보시면 뭐 수출 데이터 이런 거 우리 뉴스에 나오잖아요. 수출 좋아요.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 전망 좀 상향되고 있어요. 실적 전망이 상향되는 속도가 화학기업 같은 경우에 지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다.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이건 실적 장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실적이 빠른 속도로 올라올 거다. 원자재 가격도 안 좋게 보면은 뭐 인플레 우려 이런 건데, 어쨌든 원자재 기업도 많이 있잖아요. 뭐 철강 기업들, 뭐 유가 관련된 에너지 정유 기업들, 화학 기업들, 아예 외국에는 광산 기업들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기업들의 경우에 원자재 값이 예상보다 빨리 올랐다? 반대로 해석하면 시장이 그들의 실적 추정을 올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럽의 광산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뭐 대표적인 회사를 뭐 BHP 빌리튼, 글렌코어, 리오틴토 이런 회사들 뭐 등등해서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또 아니면은 석유를 중심으로 파는 뭐 엑슨모빌, 쉐브론, 뭐 BP 뭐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 주가 많이 올랐는데요. 미래 PER 기준으로 PER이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어요. 유럽 시장 PER보다 낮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왜죠? 주가 올랐는데 왜 PER이 떨어지죠? 이익이 더 빨리 올라서요. 이게 실적 장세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시장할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서 그러면 중간 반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을 잘 견디면 결국 실적이 좋은 기업들을 주로 사야 된다. 금융장세에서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바이오라든지 valuation을 막 높일 수 있는 걸 사야 되는데, 실적 장세에서는 valuation을 막 높이는 것보다는 실적이 실제로 올라갈 기업들을 사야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도 많이 한동안 보여줬죠. 화학 기업들, 뭐 반도체 기업들, 반도체도 특히 commodity성 반도체 기업들이 뭐 D램, 낸드 관련 뭐 이런 기업들이나 원자재 관련 그런 회사들이 실적 장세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코로나 피해주들이 있어요. 코로나 때 실적이 매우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저가 매우 낮은 거죠. YOY 연간으로 실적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들이 되기 때문에 코로나 피해주들도 좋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정말 걱정할 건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실적 장세 다음에 역금융 장세가 있다고 했는데 역금융 장세가 실적 장세랑 비슷하게 헷갈려요. 실적 장세는 실적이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주가가 올라가고요. 역금융 장세는 실적이 올라가긴 올라가요. 막 바로 꺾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크게 빠져요. 왜 그러냐? 역금융 장세에 되면 진짜로 금융 환경이 나빠진 거죠. 진짜로 긴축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지금 이 실적 장세에서 역금융 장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땐 진짜로 조심해야 돼요. 근데 하지만 긴축 아니라고 자꾸 하잖아요. 이 환경에서는 일단 아직은 실적 장세로 보고 실적이 좋은 기업들에 집중을 하고, 대신에 저번에 유동성처럼 막 너무 편하진 않을 수가 있어요. 지금 주가의 상승 폭도 좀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은 약간씩 해가면서 해야 되지만, 지금은 약간 과도기적인 과정에서 헷갈리는 거지 아직 기회가 없는 시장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